할렐루야. 인도하심 시리즈 열여섯 번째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 나눕니다. 출애굽기 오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지 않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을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때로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이 내 눈에 보기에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순간이 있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순간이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말입니다. 오늘 바로 왕의 백성들이, 관원들이죠. 그들이 오늘 바로의 종들이라고 칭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큰 고역과 고난을 주었고 노역으로 세게 눌렀습니다. 짚을 주지 않고 이전에 찍어대던 벽돌의 개수대로 만들라고 하니 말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힘을 모아 바로에게 일러 바치는 거예요. 당신의 백성들이 나를, 우리를, 우리의 백, 바로의 종들을 학대한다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가 정말 그러냐? 그러면 내가 확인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바로의 마음도 똑같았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지 않는도다. 여호와께 제사를, 여호와께 예배하는 것, 여호와께 예배하러 가는 것, 바로 그것이 그에게는 너무나도 보기 싫었던 거예요. 이게 그의 마음에 깔려있는 미움입니다. 두려움입니다. 자신의 것을 빼앗길까 하는 두려움이라고 지난 주일에 말씀드렸어요. 그 두려움 때문에 도저히 빼앗기기 싫어서 오늘 그들을 더욱더 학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게 하는 것 말이에요. 이것이 세상의 영의 움직임입니다. 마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가 예배하는 것을 처음으로 막길 원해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꼭 교회만 가겠다고 하면 무슨 일이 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만 가야 되겠다는 주일이 되면 꼭 무슨 약속이 생기거나 큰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 등등등 다른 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예배 나오는 것이 꽤 어렵고 방해되어지는 것을 봐요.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사람은요, 하나님께로 나와 예배하고 돌이켜 주님의 백성이 되는 순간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을 일으킬 것이기 때문에 마귀가 기를 쓰고 애를 쓰고 막고 있는 거예요. 도저히 예배를 나갈 수 없는 현상으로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귀합니까? 그 사람을 축복하고 기도해주고 기다려주고 하나님이 그를 얼마나 놀랍게 인도하실지 그것을 기대하며 말이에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순간에 있습니다. 예배하러 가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더욱더 큰 고난이 있는 거예요. 아, 바로의 백성들, 관원들이 우리를 압제하니까 바로에게 일러 바친 거 아니에요? 근데 바로의 마음도 똑같았던 거예요. 오히려 바로가 시켰던 거죠. 게으르다, 게으르다 하면서 말이에요. 일주일 내내 열심히 일했어요. 그런데 주일날 여러분 쉬고 싶지요? 눕고 싶지요? 더 자고 싶어요. 그런데 그것을 깨어 주님께로 나와 예배하는 것. 이번 주에 저희 교회 성도 중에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금식 왜 하는 겁니까? 금식의 유익은 무엇입니까? 이번 주가 고난주간이잖아요. 그래서 금식에 대한 마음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금식을 왜 하는 겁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금식은요, 우리의 육의 정욕과 소욕을 죽이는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일이에요. 육과 영은 신기하게도요, 반대로 갑니다. 육의 소욕이 커지면 영은 죽고요. 영의 소욕이 커지면 육의 소욕이 낮아져요. 육을 따라 행하는 자는 사망이 있고요. 그리고 영을 따라 행하는 자는 생명과 평안이 있다고 로마서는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육을 따라 행하면 사망 말이에요. 근데 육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나, 영을 따라가기를 원하는 나, 그 중간에서 어디를 따라갈까를 선택하는 내가 존재합니다. 정욕을 따라 육을 따라갈지 말이에요. 일주일 내내 말씀과는 멀어져 있고 말씀을 듣지 않아요. 주일날 와서 잠깐 듣는 이 시간 말씀도 집중해서 듣지 않아요. 그러니 말씀이 임하지 않으면 그 영의 양식이 충족되어지지 않으면 영은 죽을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주일날 예배 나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하물며 주일날 예배 때 말씀을 듣지 않고 또 더 나아가서 일주일 내내 영의 양식을 취하지 않고 육으로만 살면 당연히 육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바로 그거예요. 육을 따라가는 것 말이에요. 그래서 금식은 우리의 육의 소욕을 죽이는 일입니다. 우리 육의 소욕을 죽이고 영의 양식을 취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밥만 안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밥을 안 먹고 육을 죽였다면 뭘 먹어야 될까요? 영의 양식. 나는 육이 죽어도 영으로 삽니다 라고 하는 선택을 해 나아가야 하겠죠. 오늘 말씀에 보면 세상에서 살아가요. 그런데 그들이 예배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겠다는, 바로에게 다른 걸 제안한 게 아닙니다. 이 백성들을 사흘간 하나님께로 나아가 예배하겠다라고 바로와 아론, 바로에게 모세와 아론이 이야기한 것뿐이에요. 더 큰 일들을 말하진 않았죠. 이들을 데리고 오늘 가나안 땅으로 나가겠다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벌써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벌써 압제가, 고난이 시작되는 거예요. 마귀는요, 세상의 영은요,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예배하겠다고 하면 그때부터 공격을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공격을 하는지요. 그들의 공격을 받은 그 이스라엘 백성은요, 히브리 민족은요, 하나님께서 바로를 통하여서 압제하니까 누구를 원망하기 시작하는 줄 아세요? 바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 절 말씀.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이십일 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기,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길 원하노라. 누구 잘못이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명을 듣고 모세와 아론이 행했는데 내가 죽게 생겼으니까 너무나도 힘드니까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의 잘못을 아시고 너희를 심판하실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근데 그 상, 환경은 누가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꾸만 뒷북을 치고 있죠. 이 바로의 명령이잖아요. 뭐를요? 짚을 주지 않고 벽돌을 찍으라는 게. 그래서 바로의 관원들, 백성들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바로의 백성들에게만 원망하고 있었던 거예요. 바로에게 원망하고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 그 원망을 누구에게 이제 하소연하는 거예요? 바로에게 하소연하려고 애쓰고 바로를 접견해서 바로에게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까? 헛다리 들고 있죠. 그런데 누가, 누가 명령한 거예요? 바로가 명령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바로의 명령 앞에 힘들어하고 압제하는 그들을, 그들의 그 두려움과 염려와 또 너무나도 고된 삶 때문에 누구를 원망하는 거예요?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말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심판하실 거야, 너희들을 알 거야, 너희들의 잘못을 말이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누구의 명령이었어요? 사실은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이죠. 그들은 철저하게 눈에 보이고 몸으로 맞닥뜨려지고 느껴지는 대로만 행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이요? 육으로만, 육으로만 사는 거예요. 육으로만. 보이지 않는 것을 도대체 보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그리고 마귀는 육으로, 눈으로 보며 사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가겠다고 하는 순간 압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육의 눈을 감고 영의 눈을, 속사람을, 안을 열겠다라고 하는, 이제 영으로 나아가겠다, 구원으로 나아가겠다, 믿음으로 나아가겠다 하는 그들을 압제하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누구로 원망합니까? 환경이요? 마귀요? 세상이요? 아니요. 세상 가운데 살아갔지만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는 거, 못하고 그것조차 깨닫지 못한 나를 원망해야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봐야 됩니다. 오늘 모세를 원망할 게 아니라, 오늘 이 애굽의 백성들, 관원들을 원망할 게 아니라, 바로를 원망할 게 아니라, 내가 세상의 한가운데서 살아가고 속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믿음은 전혀 없, 없이 느껴지는 대로, 보여지는 대로, 내 감정대로 육을 따라가는 나, 바로 그 나를 돌이켜 회개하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번 주 고난주간이잖아요. 고난주간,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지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걸어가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보여지지 않는 것, 하나님의 명령, 보이지 않는 것, 육신의 고통과는 정반대되어지는 고통의 길로 걸어가셨어요. 십자가의 길 말이에요. 왜요? 보여지지 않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우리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친히 이 땅에 죄 가운데 내려오신 분 아닙니까? 반대로 걸어가신 거예요. 그런데 왜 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보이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감각되어지는 대로만 반응하고 화내고 염려하고 싸우고, 보이지 않는 속사람을 열어 아버지 하나님을, 그분의 사랑을, 십자가의 그 권능을 바라봐야 하는데 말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자꾸만 원망합니다. 내게 압제되어진 환경이 너무나도 싫다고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자고, 이제 속사람을 열자고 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하신 그 말씀과 제안들은 다 까맣게 잊고 그냥 내 눈앞에 압제와 고통과 염려와 어려움이 일어나니까 그냥 누구 한 명 잡아, 잡히기만 해. 이 원인, 이걸 만들어낸 사람, 백성들 원망하고 관원들 원망하고 바로에게 찾아갔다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고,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며 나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안에 선한 것 하나 없어요. 죄뿐이에요. 여러분 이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필요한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내게 필요한 것 아닙니까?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님 내게 오세요. 주님, 나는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찬양의 고백처럼 이스라엘 백성처럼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임을 기억하면서 이 고난주간 뜨겁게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 죄 가운데로 풍덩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선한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자꾸 보여지는 환경 앞에 탓하기에 바쁩니다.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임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가 내게 필요합니다. 오시옵소서, 만나 주시옵소서, 만져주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선한 것 하나 없는 우리 가운데 주님이 필요하다 고백하는 이 모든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